안녕하세요. JCH 인터뷰 세상의 장선유, 한지은입니다.
최서은,
오늘은 저희가 김원기 곤충 박사님을 모시고 곤충에 관한 궁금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원기 나와주세요.
곤충 박사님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고요. 선생님은 곤충을 공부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자연에서 이렇게 생태조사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친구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숲을 해설해주는 해설가로도 활동하고 있는 김원기 선생님입니다. 지금 선생님은 이렇게 다양한 곤충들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채집하고 조사하고, 그리고 시간이 되면 사육도 해보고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이 곤충들은 몇 년 동안 찾으신 건가요?
네, 지금 전시되어 있는 곤충은 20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곤충을 찾은 게. 그리고 그 이전부터도 찾고 이렇게 자료로 남겨놓고 했던 표본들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20여 년 됐고, 이제 긴 것은 한 30년 가까이 된 것도 있고요.
어떻게 이 직업을 갖게 되었나요?
이 직업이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부터 생물을 좋아했었어요. 유치원을 다닐 때부터 생물을 좋아했었고, 파충류, 양서류, 조류, 어류 다 경험을 해봤는데, 곤충은 꾸준히 경험을 하면서 곤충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곤충을 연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꿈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곤충을 이렇게 가까이 접하고 그쪽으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꿈이 곤충과 관련이 돼 있나요?
예, 맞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가장 좋아했었던 유인이 파브르 <laughs> 예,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곤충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꾸준히 좋아하면서 가까이 해오고, 그리고 곤충을 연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꿈을 갖고 있었고요. 우리 저쪽에 그 현미경으로 확대해 놓은 곤충들 봤죠?
네,
여러분들 나비 날개에 있는 인편 크게 확대해서 본 적 없었죠? 그런데 보니까 어때요?
여기서 네.
새롭죠? 그리고 알도 크게 확대해서 보니까 새롭죠?
야구공 같이.
선생님도 아직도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이 있고 알아야 될 게 많은데, 이렇게 새로 새로 접하면은 이게 너무너무 놀랍고 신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다 다른 사람도 함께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모두 다. 예.
곤충 중에도 우리들에게 이로운 곤충과 해로운 곤충이 있나요?
이 곤충이라는 애가 우리에게 이로움을 줬을 때는 익충, 더할 익자를 써서요. 익충, 이로움을 준다. 피해를 주는 경우에는 해충이 되는 거예요. 곤충은 곤충으로 있는 거지 해충과 익충으로 나눠져 있진 않아요. 쉽게 얘기해서 사람들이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근데 사람들이 얘는 해충이야, 얘는 익충이야 했을 때는 피해를 주는 모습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해충이 되는 거겠고, 이로움을 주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익충이 되겠죠.
얘들.
그렇죠? 자, 누에가 우리에게 실크를 주죠.
네.
그리고 번데기도 먹을 수 있는 걸로 식품으로 주죠.
맛있는 밀어.
자, 그러면은 누에는 해충이에요? 익충이에요?
익충.
익충이 되겠죠. 그런데 어느 날 뽕나무를 재배하는 농부 아저씨가 계셔. 이 뽕나무를 잘 키워서 뽕나무 열매를 따려고 하셨는데 여기에 누에가 알을 많이 낳아가지고 뽕나무 잎사귀를 다 갉아먹었어. 그러면 아저씨 입장에서는 해충이 되겠죠.
해충이에요.
자, 이해가 됐어요?
네.
자, 곤충은 여러분들 곤충의 기준 알아요?
머리,
곤충이다 하는 형태적인 특징. 머리, 가슴, 배.
머리, 가슴, 배.
그리고 또 다리 6개, 또 날개가 두 쌍, 또 더듬이는 한 쌍.
다리 여섯 다리 개. 날개가 두 쌍. 두 개도 있잖아. 두 개, 아까.
그렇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곤충이죠. 그렇지. 암컷은 알이 제대로 발육이 되어져서 알에서 부화가 되게끔, 장구벌레가 나올 수 있게끔 준비를 하려면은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돼요. 그게 바로 피예요. 피 속에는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수컷은 얘는 피를 빨지도 않았는데도 미운 해충이 되겠지요. 그런데 익충이 충분히 될 수 있어요. 모기가 어렸을 때는 뭐 먹는 줄 알아요?
아니요.
모기 어렸을 때는 이름이 뭐예요? 모기가 어렸을 때는 장구벌레라고 해요. 생각나요?
아,
모기 어렸을 땐 장구벌레예요. 물속에서 살고 있는 장구벌레가 뭘 먹느냐 하면은요, 물속에 떨어져 가지고 썩고 있는 식물들. 이 식물들이 나뭇잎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떨어졌어요. 물속에 쌓여 있어. 근데 이게 썩지 않고 오랫동안 있으면은 어떨까?
이제 좀 털어.
더러워.
더러워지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물이 좀 보기가 좋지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오염도 될 것이고. 그렇죠? 그런데 이런 물속에 있는 식물질들을 이 장구벌레가 먹어줘요. 그래가지고 분해를 해줘요.
그리고 물속에 있는 다른 그 유기물 이런 것들도 다 먹고 분해를 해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환경을 정화를 시켜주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니까 익충이 되겠죠. 새로운 부분을 알게 됐죠.
곤충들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인가요?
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우리 친구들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뭐 환경을 오염시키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과자 먹고 이렇게 버리는 이런 부분도 당연히 조심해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조금 더 조심해야 되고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곤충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이라도 더 가지면은 그러면은 이 곤충을 함부로 대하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딱 곤충을 봤을 때 어? 얘 징그러워 이러고 탁 죽인다거나 아니면은 어? 얘 모기같이 생겼는데 얘 모기 맞지? 얘 죽어라 이러고 탁 잡으면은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작은 곤충, 작은 벌레들도 다 생명체예요. 생명체이기 때문에 이 생명체들은 소중하게 다뤄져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조금 관심을 가지면은 이 곤충들을 징그러움의 대상이 아닌, 아, 얘네들도 생물체구나, 그리고 새로 우리가 잘 몰랐었던 새로운 특징들을 알 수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잡는다든지 해친다든지 하지 않고 아껴줄 수가 있겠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등화채집인데 여기에 빛이 나면 곤충들이 잘 보인대요.
진짜 근데 나비 나비. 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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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다리.